안녕하세요. 영어로 읽는 사도행전 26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보게 될 거고요. 제목은 안디옥 교회의 탄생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교회사에서 정말 중요한 교회입니다. 정말 중요한 교회고 또한 아주 완벽한, 성경에 여러 교회가 나오지만은 가장 완벽하다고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교회였었어요. 이 교회가 어떻게 탄생하게 됐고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었는가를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번 3회에 걸쳐서 고넬료가 회심하는 내용을 보게 됐었죠. 그래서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됐는가 이 11장 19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y therefore who were scattered abroad by the oppression that arose about Stephen traveled as far as Phoenicia, Cyprus, and Antioch.
자, they therefore 따라서인데 they who로 연결되는 겁니다. They 사람 그들인데 누구냐면은 who were scattered로 연결되는 것이죠. 자, scatter 하면은 흩어지다는 뜻이죠. 흩어지다. 그러니까 were scattered, 흩어진 사람들이에요. 따라서 흩어진 사람들인데 abroad니까 외국으로 흩어진 사람들입니다. By, 뭐에 의해서요? oppression 하면은 핍박이죠. 핍박. 핍박에 의해서 외국으로 흩어진 사람들인데, 자, that은 핍박을 받습니다. 문장이 조금 복잡해요. 여기가 약간요. 자, 어떤 핍박이냐면 arose, 일어난, 발생한 핍박입니다. about, 뭐에 대해서? 스티븐, 스테반이죠. 사도행전 7장에 보게 되면 스테반의 순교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그 스테반입니다. 그 스테반으로 인해서, 스테반에 관하여 발생한 핍박 때문에 외국으로 흩어진 사람들이 traveled로 연결되는 거예요. 이동을 했어요. travel. 근데 어디냐면은 as far as는 멀리 어디까지 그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멀리까지 갔는데 바로 어디까지 갔냐면 Phoenicia, 베니게죠. 베니게라는 곳까지 갔었고요. 또 하나가 Cyprus, 성경적으로 구브로라고 합니다. 구브로 and Antioch, 우리 안디옥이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쉽게 말해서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났었죠. 그 성도들이 이 먼 곳까지 가게 됐다는 겁니다. 이거는 제가 좀 지도를 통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도를 보시면은요. 그 당시 이 사도행전 8장을 보게 되면 스데반이 순교한 다음에 예루살렘 교회에 큰 핍박이 일어나죠. 큰 핍박이 일어나서 모든 대부분의 성도들이 흩어지게 됩니다. 근데 흩어진 성도들이 지금 어디까지 왔다는 거예요? 바로 이거 포니시아, 이 베니게에서부터 사이프러스까지, 그리고 안디옥까지 가겠다는 겁니다. 야, 지도를 보시면 여기까지가 이스라엘입니다. 여기에 이제 갈릴리 호수고요. 이게 사해인데 요 정도가 이스라엘입니다. 여기를 갖다가 지나서 베니게 하면은 지금 어디냐면은 레바논 지역이에요. 이 레바논을 거쳐서 지금 이 안디옥까지 오게 된 겁니다. 혹은 일부는 이 사이프러스를 거쳐서 또 안디옥까지 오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참 멀리 핍박을 피해서 올라오게 된 겁니다. 자, 그 당시 안디옥이 어디냐면은 이 시리아의 어떤 큰 도시였는데요. 약 50만 명 정도가 거주하는 당시 기준으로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도시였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가 가장 컸었고요. 그 다음에 알렉산드리아라는 이집트에 있는 도시가 컸었고 세 번째로 큰 도시가 바로 안디옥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큰 도시였었죠. 일로 사람들이 이제 그 교회의 성도들이 그리스도인들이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죠.
Speaking the word to no one except to Jews only.
자, speaking, 그들이 말했어요. 여기서 가르쳤던 뜻입니다. The word는 말씀이죠. 말씀을 갖다가 전파한 거예요. To 누구에게? 자, no one except니까 이거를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안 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유대인들, 오직 유대인들을 제외하고는 아무에게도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 그 뜻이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이 사람들이 흩어져서 갔지만 오직 유대인들에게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 겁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이방인들은 어떤 전도의 대상으로 여겨지지가 않았던 것이었었죠. 자, 그런데 거기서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됩니다. 20절 말씀을 볼까요?
But there were some of them, men of Cyprus and Cyrene,
자, 그런데 but there was some of them. 자, 그런데 있었습니다. 그들 중에 흩어진 사람들, 이 사람들 중에서 일부가 있었어요. 자, 누구냐면은 Cyprus. 아까 나왔었죠? 구브로 지역의 사람, 또한 이 Cyrene 하면은 이게 구레나라 그래가지고요. 그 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어떤 지역입니다. 좀 먼 곳이죠. 그러니까 구브로와 구레네 지역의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who, when they had come to Antioch, spoke to the Greeks,
예, 바로 그들인데 그들이 바로 안디옥에 왔을 때 spoke to, 드디어 전파하기 시작했어요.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에게? The Greeks. 그리스 사람들에게, 즉 이방인들을 가리킵니다. 드디어 이들 중에서 일부가 그리스 사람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게 됐어요. 자, 거기다 보충 설명이 있습니다.
proclaiming the good news of the Lord Jesus.
구체적으로 proclaim, 선포하는 거죠. Good news, 복음, 좋은 소식, 복음을 선포하기 시작했습니다. 무슨 복음이냐면은 Lord Jesus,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그러니까 주 예수에 대한 복음을 갖다가 이 이방인들에게 그 중에 드디어 전파하게 됐습니다. 즉 소수 일부 사람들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런 거룩한 부담을 갖게 됐고 그걸 갖다 실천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보시면은요, 어떤 결과가 일어났냐면은,
The hand of the Lord was with them.
자, hand of the Lord, 자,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건 뭘 얘기해 줄까요? 주님께서 바로 그러한 일을 갖다 기뻐하셨다는 겁니다. 어떤 일을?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거예요. 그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결과가 있었냐면은,
And a great number believed and turned to the Lord. And
자, 그래서 a great number 하면은 아주 많은 수의 사람들이, a great 많은 수가 believed 믿었고요. 자, turn to는 어디로 향하다는 뜻이죠. 주님께로 향했다. 즉 주님을 믿게 됐다. 크리스찬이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소수의 몇 명, 정말 소수의 일부 사람으로 시작한 그것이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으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디옥 교회에 있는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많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그러자 이런 일이 생기니까 이 소식이 멀리 또 전파가 됩니다. 21절 보겠습니다.
the report concerning them was heard by the church in Jerusalem.
자, and the report, 그 어떤 소식이죠. 보고인데, 자, concerning은 뭐뭐에 관해서 그 뜻입니다. About과 똑같아요. 거의. 그러니까 그들에 관한 소식이, 즉 그들 안디옥 교회의 어떤 그런 흥왕한 복음의 역사, 안디옥 교회 놀라운 역사, 그들에 대한 소식이 was heard, 들렸어요. By 누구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교회에도 들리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저 멀리 있는 안디옥에 있는 그 소식이 예루살렘 교회까지 들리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했냐면 그들을 지원해 주기로 결정합니다. 사실 안디옥 교회는 그 믿는 사람들 많이 있었지만 아주 뭐랄까요, 그냥 영적인 거목이 있지는 않았죠. 12사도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아주 명성 있는 권위가 있는 큰 사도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그들 가운데 큰 사도 한 명을 보내려고 결정을 해요.
So they sent Barnabas to Antioch,
자, 그래서 그때 바로 바나바를 보냈습니다. 안디옥으로 보냈어요. 우리 바나바는 사도행전에 많이 나온 사람이었었죠. 아주 믿음도 충만하고 다음에 또 구제도 많이 하는 아주 훌륭한, 특별히 위로자라는 이름을 가질 정도로 사람을 잘 위로해주는 아주 훌륭한 제자였었죠. 그래서 바나바를 안디옥으로 파송을 해서 그들을 도와주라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렇게 요청을 해요. 정말 아름다운 모습이죠. 왜 하필이면 바나바를 갖다가 이렇게 파송했을까요? 바나바가 어디 출신입니까? 바로 구브로 출신이었었죠. 사이프러스, 구브로 출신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바나바 가면 그쪽 사람들 잘 이해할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아마 같은 그 고향 출신인 바나바를 특히 보내준 것 같아요. 그래서 바나바가 글로 가게 됩니다. 23절 보겠습니다.
who, when he had come, and had seen the grace of God, was glad.
자, who가 바로 바나바입니다. 자, 그가 had come, 왔어요. 드디어 안디옥까지 먼 길을 갔다 오게 됐습니다. 가가지고는 그리고 봤죠. Grace of God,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어떤 은혜 받을까요? 안디옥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 그 수많은 구원의 역사, 하나님의 그 은혜가 딱 쫙 바나바가 보게 된 거예요. 보고서는 was glad, 너무나 기뻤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 볼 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 먼 저 북쪽에 있는 먼 도시에서도 쫙 전파되는 걸 보고서 바나바가 너무나 기뻤던 것이죠.
그래서 바나바가 어떻게 했을까요?
He exhorted them all, that with purpose of heart they should remain true to the Lord.
자, 우리 exhort 하면은요, 권면하다, 뭐 권하다 그 뜻입니다. exhort. 그래서 바나바가 그들을 모두에게 권면을 했습니다. 잘 이렇게 도와준 거예요. 자, 뭐라고 조언해 주냐면은 with purpose of heart, with purpose of heart 하면은 어떤 마음의 어떤 purpose와 함께, 즉 마음의 목적을 갖고, 이걸 한글 성경에서는 좀 굳센 마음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어떤 그들에게 권면을 한 겁니다. 자, 뭐라고 권면했냐면 they are를 그들이 remain 해야 한다고, 즉 머물러야 하는데 true, 참되게, 진실되게, 정말 어떤 제대로 머물러야 한다고 바나바가 권면해 준 거예요. 어디에? To the Lord, 주님께 참되게 머물러야 한다는 어떤 귀한 어떤 조언을 그들에게 줍니다. 자, 근데 바나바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이 나옵니다.
For he was a good man, and full of the Holy Spirit and of faith.
자, 바나바의 특징입니다. 바나바 어떤 사람이었어요? Good man, 아주 선한 사람이었었죠. 우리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full of the Holy Spirit, Holy Spirit, 성령으로 가득한 사람이었었어요. 또한 faith, 믿음이 또 가득한. 그러니까 마음도 선하고 성령 충만하고 믿음도 충만한 훌륭한 바로 사도가 바나바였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가니까 어떤 결국 역사가 일어났을까요?
And many people were added to the Lord.
자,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 be added to니까 어디에 더해지다는 뜻이겠죠? 주님께 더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큰 역사가 일어나고 있었는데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가서 열심히 또 복음을 전하고 삶을 도와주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주님을 믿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적 지도자의 중요성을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바나바 같은 훌륭한 영적 지도자가 있을 때 더 큰 성령 역사를 한다는 걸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안디옥 교회가 마침내 탄생을 하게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바나바가 또 중요한 어떤 일을 하게 됩니다. 자, 25절.
Barnabas went out to Tarsus to look for Saul.
자, 여기서 바로 바나바가요, went out, 가게 됩니다. 어디로요? 자, 타르소스가 어디였었죠? 다소. 자, 다소가 어디였냐면은 우리 지난번에 살펴봤던 사울, 바울이죠. 바울의 고향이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바가 지금 다소로 간 거예요. 왜요? Look for, 찾기 위해서 누구를? 사울, 사울을 찾기 위해서 다소로 갔습니다. 이 강의를 계속 들으신 분 아시겠지만은 바울이 9장에서 회심을 하죠. 사울이 회심한 다음에 예루살렘에 가고 이게 몇 년 보내다가 예루살렘에 갔다가 다소로 갑니다. 다소로 가서 거의 10년 정도로 갔다가 그곳에서 머물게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사울은 지금 이름도 없이 조용히 그 다소에 머물고 있었어요. 바나바가 지금 그 사울을 기억한 겁니다.
자, 바나바가 왜 사울을 찾으러 갔을까요? 이 안디옥 교회 너무나 아주 흥왕한 성령 역사가 있다 보니까 자기 혼자 감당하기보다 자기를 도와줄, 함께 주님의 사역을 감당할 또 다른 동역자를 찾은 겁니다. 근데 바나바의 생각에 사울이 떠오른 거예요. 아, 그때 옛날에 그 10년 전쯤에 사울, 아, 정말 훌륭했지. 정말 주님께 열정도 많았고 열심히 복음도 전했고 그런 사울이 딱 생각나가지고 아, 사울과 함께 이 교회의 역사를 이루면 좋겠다 해서 사울을 만나기 위해서 다소로 가게 된 겁니다. 바나바는 정말 사울에게서 은인 같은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시골에서 조용히 은둔하면서 살고 있는 사울을 갖다가 다시 역사의 주 무대로 데리고 이 주 무대로 끌어온 사람이 또 바나바가 됩니다. 그래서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가요. 자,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When he had found him, he brought him to Antioch.
자, 그래서 그가 사울을 찾았을 때, 자, 이 바나바가 brought him, bring, 데리고 왔죠. 그를. 사울을 어디로 데려갔냐면 바로 안디옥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It happened that for a whole year they were gathered together with the church, and taught many people.
자, it happened. 이런 일이 생겼습니다. 어떤 일이냐면, 자, for a whole year니까 whole, 1년 내내, 1년 동안. whole은 완전하니까 1년 내내, 그러니까 full로, 1년 full로 그들이 gather together. 그들이 이제 모이게 된 것이죠. 그래서 they는 바로 그 바나바 사울을 가리키겠죠. 그들이 함께 모여 있었어요. 어디에? With the church. 바로 안디옥 교회에 이제 둘이 같이 1년 동안 있었던 것입니다. 그 1년 동안 둘이 뭘 했을까요? And taught many people. 바로 그들이 한 것은 사람들을 가르친 거였습니다. 뭘 가르쳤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것이죠. 바나바와 사울이 1년 동안 열심히 또 안디옥 교회에서 성경을 가르친 거예요. 자, 그랬더니 그곳에서 놀라운 일이 생겼습니다.
The disciples were first called Christians in Antioch.
자, 바로 the disciples, 그 제자들이 were first called, 처음으로, 그래서 be called니까 불리게 된 거죠. 자, 뭐라고 불렸습니까? 크리스찬이라고 드디어 불리게 됐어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게 됐습니다. 어디에서? 안디옥에서. 자, 바로 이 크리스찬이라는 단어가 여기서 처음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크리스찬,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이름이 불리게 됐었어요. 자, 이 이름은 이미 예루살렘에도 교회가 있었죠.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크리스찬 이름이 사용되지가 않았습니다. 바로 안디옥에서 비로소 오늘날도 사용되는 크리스찬 이름이 사용이 된 거예요. 이 크리스찬 이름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이게 좀 그 당시 사람들 좀 약간 조롱하는 의미로 쓰였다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니 뭐 저 사람들은 막 그냥 뭐 예수쟁이 예수쟁이 이런 식으로 약간 놀리는 의미로 사용됐다고 보는 사람도 있지만은 꼭 그렇게 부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들이 어떤 그리스도를 날마다 중심으로, 그리스도를 삶의 중심으로 삼고 날마다 예수님 중심으로 모이다 보니까 그들에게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사람이라는, 크리스찬이라는 어떻게 보면 정말 아름답고 영광스러운 이름이 부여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드디어 안디옥 교회가 탄생을 하게 되었어요. 자, 그런데 이 안디옥 교회는요, 정말 중요한 여러 가지 특징들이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공부한 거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안디옥 교회는 어떤 특징이 있었냐면은 가장 먼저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교회 역사상 최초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벽을 허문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교회가 있었지만 사실 그 교회는 거의 다 유대인들로만 구성된 교회였었죠. 그러나 이 안디옥 교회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함께 교제하고 함께 성경을 공부하던 그런 교회였었습니다. 한마디로 드디어 유대인의 유다이즘을 깨고 하나님께서 원래 계획하셨던 대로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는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바로 안디옥 교회에서 비로소 이루어진 거예요. 자, 또 어떤 특징이 하면은요, 우리가 아까 살펴봤었죠. 성경 공부와 제자 양성이 활발히 이루어진 교회였었어요. 아까 1년 동안 그 바나바 사울이 열심히 성경 가르쳤죠. 그 후에도 계속해서 어떤 제자 양성이 또 활발히 이루어졌기 때문에 나중에 선교사도 파송하게 되고 또 교회가 부흥하게 되는 그런 교회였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은 세계 선교의 전진기지 역할을 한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자, 이건 우리가 후에 보기 13장부터 보게 되겠지만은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최초로 선교사로 파송이 돼서 이방 땅으로 선교사로 나가게 되죠. 또 이 바울의 어떤 그 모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예요. 그래서 바울이 안디옥 교회를 중심으로 3차에 걸친 전도여행을 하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을 지원한 교회, 즉 세계 선교의 아주 첨병 역할을 한 세계 선교의 핵심적 역할을 한 교회가 바로 이 안디옥 교회입니다. 그러면서도 되게 중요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구제에 힘쓴 교회였었습니다. 그러니까 11장, 오늘 우리가 보진 않겠지만 11장 그 맨 끝부분에 보게 되면은 그 당시 큰 흉년이 듭니다. 흉년이 들어가지고 특히 예루살렘 교회가 되게 큰 어려움에 처해요. 그때 예루살렘 교회를 재정적으로 지원한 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교회입니까? 사랑이 풍성한 교회였죠. 사실 예루살렘 교회가 훨씬 큰 교회거든요. 그런데 그 큰 교회를 위해서 이 작은 교회에서 돈을 걷어서 그 성도를 위해서 돈을 걷어서 그걸 보낼 정도로다가 또 형제 사랑에 힘쓴 그런 또 아름다운 구제에 힘쓴 교회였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면 여러 가지 여러 많은 교회들이 등장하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완벽했다고 할 수 있는 지상교회가 바로 안디옥 교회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안디옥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이, 크리스찬 이름이 아마 최초로 사용되지 않았는가, 이 아름다운 이름이 예루살렘 교회가 아닌 안디옥 교회에서 주어진 것이 아닌가, 우리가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고요. 다시 그럼 오늘 본문 내용 처음부터 들어보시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ey therefore who were scattered abroad by the oppression that arose about Stephen traveled as far as Phoenicia, Cyprus, and Antioch, speaking the word to no one except to Jews only. But there were some of them, men of Cyprus and Cyrene, who, when they had come to Antioch, spoke to the Greeks, proclaiming the good news of the Lord Jesus. The hand of the Lord was with them, and a great number believed and turned to the Lord. And the report concerning them was heard by the church in Jerusalem, so they sent Barnabas to Antioch, who, when he had come, and had seen the grace of God, was glad. He exhorted them all, that with purpose of heart they should remain true to the Lord. For he was a good man, and full of the Holy Spirit and of faith, and many people were added to the Lord. Barnabas went out to Tarsus to look for Saul. When he had found him, he brought him to Antioch. It happened that for a whole year they were gathered together with the church, and taught many people. The disciples were first called Christians in Antioch.